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윤석열대통령이 계엄을 선언했던 이유가 명확하죠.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해서였습니다. 국회에 이백 명을 보냈다면 선관위에는 이백구십칠 명을 보냈어요. 국회보다 선관위의 비중을 더 두었던 거죠. 왜 계엄령을 통해서 그렇게 했느냐? 간단합니다. 선관위가 감사원의 요청에 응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헌법기관이라는 이유로 자료 제출을 거부를 하는 거죠. 채용 비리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부 자료를 내놓긴 했지만 말 그대로 일부입니다. 몸통이 되는 자료들을 내놓지가 않은 거죠. 그것을 찾아내려는 의도였던 거죠. 근데 문제는 질질 끌었거든요. 벌써 꽤 시간이 지났단 말이에요. 그동안에 뭐 하드 교체 얼마든지 가능한 거죠. 그런 이제 뒤늦게 기습해가지고 자료를 끄집어냈지만 입이 바꿔치기 된 상황에서 뭔가 찾아내기는 어려워진 거죠. 그 덕분에 윤 대통령이 궁지에 몰리게 된 거고요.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윤 대통령이요, 만약에 그 계엄 같은 걸 하질 않고 가만히만 있었다면요, 일을 제대로 해나가질 못하죠. 왜냐, 더불어민주당이 모든 것을 다 차단했으니까요. 예산 집행을 안 하니까요. 그렇지만 대통령으로서 임기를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계엄 같은 것을 한번 내놓고 나면은요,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수습하지 못할 상황으로 치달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 여러분 이걸 몰랐겠습니까? 알았죠. 알았는데도 한 거죠. 왜 한 거예요? 부정선거 이 부분을 바로잡지 않으면은요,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당연한 겁니다. 사실 대한민국의 선거를 앞두고서요, 미국 쪽에서도 우려를 많이 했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방송을 내보냈어요. 어, 중국이 이 대한민국 선거에 관여하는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 자료 같은 것들을 많이 제출을 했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뭐 세계 곳곳에서 이 부정선거 건 때문에 나라가 어수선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니 대체 사전선거하고 본선거하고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날 수가 있어요? 본선거에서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었는데 사전선거 투표용지가 개표되면서 완전히 뒤집어지는 거, 이게 가능하냐고요. 통계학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뭐 형상기억용지, 또 형상복원용지, 이게 말이 되는 소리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투표를 해보셔서 알죠? 그러면 접어요. 한 번 더 접어요. 그러면 그 접었던 자국이 다 남습니다. 흔적이. 그런데요, 뭉치가 발견돼서 다 드러났잖아요. 근데 접힌 자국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부정선거죠. 그런데 형상복원용지래요. 형상기억용지래요.
이런 걸 보면서도 이상함을 느끼지 않으면은 그게 사실 비정상적인 거 아닌지요. 그리고 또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 뭉치. 그게 형상기억 용지였다. 형상복원 용지였다. 그래서 접었던 자국이 안 남는다. 그럼 나머지 투표 용지들도 같이 자국이 안 남아야죠. 네, 나머지 엄청난 투표 용지들은 또 접은 자국이 있어요. 그러면 선관위에서 어떤 곳은 형상 기억 용지를 사용하고 어떤 곳은 형상 기억 용지가 아닌 걸 사용하고 이렇게 한 거예요? 이게 가능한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선관위 자료를 찾아내기 위해서 계엄령을 한 것은요, 본인이 친위 쿠데타를 한 게 아닙니다. 친위 쿠데타는요, 대통령 끝자리에서 나는 거죠. 아직 임기가 남았잖아요. 쫓겨날 상황에서 하는 거죠. 아직 그런 상황 아니잖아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수없이 말했듯이 내란 아닙니다. 내란은 정권을 가지지 못한 사람이 반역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정권을 차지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니, 이미 여당인데 이미 대통령에 당선이 되었는데 무슨 대통령 되려고 그러고 무슨 정권을 차지하려고 그럽니까? 그런 걸 어떻게 내란이라고 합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게 아니에요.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나름대로 결단을 한 겁니다. 사실 계엄을 선언하고 나서 여섯 시간 만인가 취소하고 사실 참담하더라고요. 마음이 막 무너지더라고요. 근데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 잘 분별하시고 지금 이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대통령을 위해서, 또 국가 전반적인 부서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